두 명의 contributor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클릭을 하게 되면 Insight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두 명의 사용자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협력 관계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세팅에 가보게 되면 Features 기능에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Project board라는 걸 생성을 해서 GitHub에서 여러분들의 조직, 즉 두 명이 개발을 할 때 여러분들의 일에 대해서 중요한 순위를 매기고요. Project board를 생성한 다음에 주요 기능들을 작업하는 상태를 로드맵상으로 표시해주거나 체크리스트로 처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프로젝트를 클릭해 보고요. 프로젝트를 클릭하게 되면 상단 메뉴에 프로젝트가 체크가 됐을 때 프로젝트라고 하는 메뉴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팀의 각 이슈에 대해서 Project board를 만들 수 있고 관련된 기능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Learn More를 클릭해서 Project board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도 있겠고요. 여기서는 바로 Create a Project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생성하면 Project board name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Sass, Sass compile 기능 추가라고 Project board name을 입력을 하도록 하고요. Preprocessor Sass compile 기능을 Rollup bundler 프로세스에 추가한다고 description을 남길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template이 있는데요. Template을 사용할 경우는 template을 사용하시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는 none인 상태에서 Create Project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Sass compile 기능 추가라고 나오게 되고요. Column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Column을 추가할 수 있는데 column의 이름을 입력하라는 거예요. To do, in progress, done, 즉 할 일, 진행 중, 완료 이런 상태로 추가할 수 있다는 얘기죠. 개발 예정이라고 써보겠습니다. Preset이 있는데 to do라는 preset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필요한 명령이 있다면 체크하시면 되고요. Create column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개발 예정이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Automated to do라고 되어 있죠. 매니저 관리할 수도 있겠고요. 새로운 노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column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또 다른 column에서는 개발 중이라고 쓸 수 있겠죠. 이번엔 preset 없이 Create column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개발 중이라고 뜨고 to do가 아닌 내부에서 아무것도 없는 거 볼 수 있어요. 마지막 column에서는 개발 완료라고 써보겠습니다. Preset은 done, 완료된 preset을 사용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이 필요한 것들을 체크해 주시고요. Create column 하게 되면 세 개의 column이 생성이 됩니다. 개발 예정 부분에 노트를 추가할 수 있겠죠.
다음과 같이 노트 내용을 남겨보도록 하고요. Sass Rollup plugin을 탐색한 다음에 참고할 reference 주소를 남겨놨습니다. Add 버튼을 눌러보고요. Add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각 주소와 참고 주소에 대해서 영문 야무나인이라는 사람이 추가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개발 예정인 상태에서 어떤 일들을 수행할지를 정리할 수 있겠죠. 우측에 메뉴 항목을 클릭해 보게 되면 Sass 컴파일 기능 추가라고 되어 있는 프로젝트의 보드에 영문 야무나인 사용자가 개발 예정 column에다가 Sass Rollup plugin 탐색이라는 걸 추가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관련된 내용 상황을 메뉴에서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영문 야무나인 사용자가 참고 reference를 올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column에 새로운 노트를 추가할 수도 있게 되겠죠. 새로운 노트는 다음과 같이 내용을 입력하고 add를 합니다. 이 부분이 개발을 예정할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개발을 하고 나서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 개발 중이 될 것이고요. 개발 완료를 하게 되면 개발이 완료된 상태가 되겠죠. 자, 이 부분을 다음과 적용해 놓도록 하고요. 이어서 숫자 야무나인 사용자가 페이지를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용자 입장에서는 아, 프로젝트에 뭔가 하나가 추가됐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프로젝트 일을 상황판을 체크합니다. 체크를 하니까 현재 추가된 프로젝트의 내용을 볼 수 있죠. 할 일이 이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개발 예정에 이거 참고해서 이 plugin을 적용해 라는 내용을 받은 거죠. 그러면 숫자 야무나인 사용자는 팀장이 이런 일들을 시켰으니까 개발 중으로 옮겨 놓고요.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때 메뉴를 클릭해 보게 되면 영문 야무나인 사용자가 Rollup config 파일에 이런 일들을 수행하라고 만들어 놨죠. 그러면 그것을 옮긴 겁니다. Moved 한 거니까 이 야무나인 팀원은 팀장이 시킨 일을 개발 중이라고 상태 표시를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팀장의 입장에서는 아, 현재 팀원이 개발 중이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팀원의 입장에서 팀장이 남겨놓은 reference를 보고 개발을 해보는 과정을 진행해 볼게요. 팀장은 팀원에게 Rollup plugin Sass나 Rollup plugin SCSS 그리고 영문 reference를 제공했습니다. 팀원의 입장에서 Rollup plugin Sass를 보니까 현재 다운로드 사용자 수가 천이백칠십인 걸 볼 수 있어요. 한 주 동안에. 그런데 에스씨에스에스는 더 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전도 영 점 육 점 일인데 영 점 사인 걸 알 수 있고요. 해당 데이터는 세 개의 이슈가 있고 한 개의 pull request가 있는 반면에 최종 수정된 publish가 십팔 일 전이에요. 그런데 이 에스씨에스에스는 무려 오 개월 동안 개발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봤더니 얘보다는 얘를 쓰는 게 낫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영문 reference를 참고하려고 봤더니 내용을 쭉 읽어보게 되면 문제가 있는 것을 알고 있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Rollup plugin 중에 Rollup plugin collect Sass라는 걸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클릭을 해보게 되니까 기존에 개발에 고려하려고 했던 Rollup plugin Sass가 아닌 Rollup plugin correct Sass라는 걸 알 수 있게 된 거죠. 해당 내용을 엔피엠에서 검색해 보게 되면 사용자는 작고 버전은 일 버전인 걸 알 수 있어요. 오픈 세 개 이슈가 있다는 걸 알고 있고요. 십 개월 전에 개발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팀원은 어떤 것을 사용할지를 고민하다가 가장 최근에 개발이 되기도 하고 있고 사용률이 높은 Rollup plugin Sass를 사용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plugin을 사용하는 방법을 적용해 볼 겁니다. 다음과 같이 installation 설치하라고 되어 있죠. 내용 코드를 카피를 하고요. 에디터로 오게 됩니다. abuse라고 하는 repository에다가 앞서 복사했던 내용을 붙이고요. 개발 버전으로 Rollup plugin Sass를 추가합니다. Rollup plugin Sass가 설치가 됐습니다. 화면을 지우도록 하고요. 이제 개발을 해야겠죠. 구문은 우리가 공부해봤으니까 어렵지 않은데 reference에 나와져 있으니까 reference 내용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내용을 복사를 하고요. Paste를 합니다. 돌아와서 export에 보게 되니까 plugins에 Sass라고 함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부에 Sass라고 써줄 수 있겠습니다. 아웃풋을 사용하지 않게 하고 또는 아웃풋을 true로 쓰거나 또는 아웃풋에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으로 바꾸거나 또는 직접 callback 함수를 사용해서 처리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이 bundle 점 씨에스에스로 내보내는 방식을 취할 수 있겠죠? 그러면 Sass 내부에 옵션을 전달해서 bundle 씨에스에스로 내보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부의 옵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auto prefixer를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Auto prefixer는 CodePen에서 써본 것처럼 브라우저 제조사의 vendor prefix를 붙여주는 plugin이죠. 이 부분을 카피한 다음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코드에 돌아와서 npm install 개발 버전으로 auto prefixer 모듈 설치합니다. Auto prefixer 모듈이 설치가 됐고요. 다시 페이지로 돌아와서 processor 부분에 이에스식스 코드로 사용된 코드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럼 페이지로 돌아와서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해주도록 하고요. 해당 내용 코드는 processor라고 입력을 하고 씨에스에스를 받은 것을 arrow function을 사용해서 post 씨에스에스의 auto prefixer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해당 코드는 post 씨에스에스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코드를 위에다가 복사해 줘야 되겠죠. Auto prefixer 모듈은 설치를 했는데 post CSS 모듈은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이 모듈도 설치해 줘야겠습니다. npm install 개발 버전으로 post CSS 모듈을 설치합니다. Post CSS 모듈 설치가 끝났고요. 그럼 post CSS 함수를 사용할 수 있고 auto prefixer를 붙이게 되겠죠. Process로 씨에스에스를 처리한 다음에 then result를 result 씨에스에스로 내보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웃풋 파일을 현재 디렉토리에 public 안에 CSS 폴더 안쪽에 bundle 점 씨에스에스로 내보내 보도록 하고요. 코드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코드를 바벨 위쪽에 Sass를 올리고요. Uglify 코드를 ESLint 아래쪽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해주도록 하고요. 이제 rollup config 점 제이에스는 수정이 됐어요. public 폴더 안쪽에 js 안에 index 점 제이에스에서 Sass 파일을 import 합니다. import 나가서 Sass 폴더를 만들고요. 내부에 main 점 sass 파일을 호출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제이에스를 나가서 public 폴더 안쪽에 Sass 폴더를 만들고요. 그 안에 새로운 파일을 만듭니다. main sass라는 파일을 만드는 거죠. margin, left, set, body, margin 이렇게 써볼게요. left, right 라고 써보겠습니다. Sass는 변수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auto라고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 같은 구문을 작성해보고 정상적으로 컴파일 되는지 보겠습니다. 씨에스에스 폴더 안쪽에 bundle 씨에스에스 파일이 나오면 됩니다. 그럼 명령어를 수행해서 npm run bundle을 수행해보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bundle이 수행이 되고요. 씨에스에스 폴더 안에 bundle 점 씨에스에스 파일이 나옵니다. 더블 클릭해보게 되면 Sass 파일 코드가 bundle 점 씨에스에스 코드에 변환돼서 나오는 게 보이죠. Babel 제이에스가 자바스크립트로 컴파일 되는 거라면, 즉 이에스식스 코드가 이에스파이브로 컴파일 되는 거라면, Sass는 스크립트 문법을 사용을 해서 SASS 파일을 씨에스에스 파일로 converting 해주는 컴파일러입니다. 이렇게 해서 Rollup에 팀장이 요구하는 Sass 기능을 추가해 본 거죠. 모두 닫기를 해보고요. 자, 이제 변경된 사항들을 보게 되면 modify가 된 게 보이고 새롭게 추가된 게 보입니다. untracked 파일이 있고요. 원격 저장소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source tree를 열게 되면 uncommitted change가 있죠. stage에 올라가지 않은 모든 것들을 stage에 추가하겠습니다. stage에 추가한 다음에 commit을 수행하죠. commit 메시지를 작성해 봅니다. 다음과 같이 커멘트 내용을 남기도록 하고요. origin master에 바뀐 내용을 즉시 push할 경우는 이 부분을 체크한 다음에 commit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commit된 내용이 올라왔고요. 숫자 야무나인 팀원이 올린 내용은 다음과 같이 온라인 GitHub 저장소에 반영이 됩니다. 내용 코드를 보게 되면 일곱 개의 change가 있었고요. 내용을 수정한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팀원이 이렇게 올렸고요. 프로젝트에 가서 프로젝트 보드에 있는 내용을 개발 완료로 변경을 합니다. 변경을 한 다음에 메뉴 내용을 클릭해 보게 되면 moved 해서 개발 중에서 개발 완료로 플러그인 적용을 완료했음을 올릴 수 있게 된 것이죠. edit note를 수행해서 노트를 수행할 수도 있겠죠. 적용 완료라고 변경하고 save note를 하게 되면 노트에 적용 완료라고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영문 야무나인의 팀장의 프로젝트 보드에서 새로 고침을 해보게 되면 팀원이 개발을 완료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를 클릭하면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팀장 입장에서 프로젝트가 끝났다고 생각이 든다면 close project를 눌러주면 되겠죠. 그 전에 변경사항을 확인하려면 코드에 가서 팀원이 변경한 내용을 확인하고요. 일곱 개의 파일 변경된 사항들을 확인합니다.
이와 같은 코멘트를 남겼다고 한다면 commit, 그러면 팀장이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남기면 팀원은 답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팀장이 이 Sass 컴파일 기능 추가가 완료됐다고 생각이 든다면 close를 해서 오픈 상태의 프로젝트를 close로 바꿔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럼 프로젝트는 close가 됐습니다. 개발이 완료됐으니까. 그럼 팀원 입장에서 프로젝트를 다시 클릭을 해보게 되면 오픈 상태였던 프로젝트가 close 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끝났구나, 완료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코드에 가보게 되면 기존 내용을 확인했을 때 팀장이 남긴 커멘트에 답변을 달 수도 있겠습니다. 팀원은 팀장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남기고 preview를 보게 되면 유지보수를 얘기로 Rollup plugin Sass를 선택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커멘트를 남기겠죠. 그러면 팀장과 팀원 간의 대화가 오가게 되겠습니다. GitHub의 프로젝트 보드를 사용해서 개발하는 방법을 살펴봤고요. 새롭게 기능이 추가되면서 커뮤니케이션한 부분을 시뮬레이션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팀원과 함께 진행한다면 이번 영상 강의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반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